안녕하세요, 매직핸디입니다. 남에게 티내지 않고 주어진 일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며 책임감이 강하고 약속을 잘 지키는 분입니다. 아쉬운 점은 속마음을 너무 숨기기 때문에 손해가 생길 수 있으니 좀 더 본인의 생각을 표현해야 합니다. 천간을 보면 토로만 이루어져 있으며 지지를 보면 연지에 신금이 있고 월지에 오화가 있습니다. 그런데 전체적인 오행의 흐름을 보면 금으로 기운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쉽게 풀어서 이야기를 하면 부모나 남편에게 의지하지 않고 홀로 서야 하는 명으로 본인의 자리를 찾기까지 힘든 시간을 견뎌야 할 수 있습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47세부터 대운이 바뀌었기 때문에 본인에게 도움이 되는 쪽으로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2020년 운세는 도전과 안정 사이에서 선택에 대한 고민이 생길 수 있는데 보물을 찾으려거든 모험을 해야 합니다. 일적으로 보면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취직과 관련해서 도움이 됩니다. 음력 1월은 두 사람이 싸우는데 중간에 끼어 피해를 볼 수 있으니 주의를 해야 합니다. 음력 2월은 열심히 노력은 하는데 방해자가 있어서 일이 어긋날 수 있습니다. 오행적으로 보면 목과 연관되는 사람을 조심해야 합니다. 음력 3월은 구하기 어려운 물건을 손에 쥐는 격으로 심사를 받을 일이 있다면 까다로운 절차를 통과할 수 있습니다. 음력 4월은 이동수는 강하지만 실익이 크지 않기 때문에 안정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음력 5월은 시험이나 평가와 관련되는 일이 있다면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습니다. 음력 6월은 선의로 도와준 것이 오히려 시비와 구설을 부를 수 있으니 괜한 일에 나서지 않아야 합니다. 음력 7월은 유혹을 멀리하고 자기 자리를 지킨다면 큰 결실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귀인은 동북쪽에 있으니 찾아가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